안녕하십니까, 달봉 Traveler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여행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번 여행은 추석 연휴를 맞이하여 이집트에 출국합니다. 현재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십 분 비행기고요. 그리고 오늘 바로 이집트 카이로로 가는 비행기가 바로 없어갖고 오늘은 중국 광저우에 들렸다가 광저우에서 거의 스물세 시간 대기하고 있다가 거기서 중국 광저우에서 이집트 카이로로 갑니다. 이집트 카이로 어, 좀 많이 걸리죠. 이따가 광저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봉 Traveler입니다. 드디어 광저우에 입성했습니다. 제가 오면서 오늘 집에서 한국에서 와이파이 도시락을 준비했는데 제가 깜빡 잊고 와이파이 도시락을 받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이파이 도시락이 없는 상태에서 광저우 들어왔다가 아, 큰 낭패를 봤어요. 인터넷이 안 되네. 그래서 급하게 와이파이 대신 광저우 이제 중국 유심을 해가지고 간신히 유심을 바꿔 끼웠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지금 현재 인터넷이 가능합니다. 바보같이 정신 차려야겠다. 정신을 차려야겠어. 호텔 잡아놓은 곳으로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니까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이미 좀 많이 늦어서 택시 타고 갈게요. 아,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보다 약간 더 덥네요. 아, 오자마자 환영의 인사를 해줍니다. 장난이다. 아, 여기가 택시 타는 곳인 것 같아요. 택시 타는 곳. 아이고. 아, 근데 중국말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은 한번 가볼게요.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니까 바우처를 따로 준비했습니다. 이 바우처대로 한번 가볼게요. Excuse me. 여기. 여기.
是哪个酒店？
예, 아, 여기 짐에, 짐 여기다가. 어, 좀 무거운데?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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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来来来来，给我点一下。
아이고. 아, 예, 아, 같이 질, 질자고. 아유, 있어. Sorry, sorry. Thank you, thank you. 아.
일단은 어우, 일단은 끄고. 어, excuse me, 어, check out, check out time, time two?
Today, two P M. two P M.
two P M. Okay, thank you very much.
Yeah, today.
Thank you very much. 아, 카드를 대야 되는구나. 사백삼 호인가? 오 호인가? 아, 보여야지. 눈이 씨, 깜깜해갖고 눈이 안 보이네 씨. 아, 사백오 호. 근데 더운데 호텔에 왔어요. 아, 그런데 여기가 에어컨이 없나? 어, 에어컨 please. 어이씨, 이런 젠장, 그러면 안 되는데. 여기가 방 구조가 이래요. 근데 여기가 딱 들어왔는데, 아, 그게 좀 담배, 아, 담배 냄새가 나요. 담배 냄새가. 아, 특히 캔 냄새 나고 담배 냄새가 나네. 에어컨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는데. 룸 에어컨. No? 어.
Your room. In your room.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에이씨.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담배 냄새는 없애야 돼. 죽었어, 이 담배 냄새, 이씨. 제가 혹시, 제가 있잖아요. 혹시 몰라서 한국에서 왔을 때 중국에서 호텔방을 잡는다고 생각하니까 왠지 찝찝해가지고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어요. 왠지 모르게 중국 가면은 사람들이 방에서 담배를 피울 것 같아서 그런 느낌이 조금 나서 우리 얘를 준비했어요. 얘를. 아, 담배 씨. 아우 진짜 씨. 한국의 페브리즈 맛 좀 봐라 좀. 아, 냄새가 조, 좋아졌습니다. 오늘의 식량입니다. 제가 이번 여행을 준비하면서 준비한 식량입니다. 오늘은 광저우에서 소주 한 병 해야지. 오자마자 택시비 바가지 쓰고 탈탈 털렸네 오늘. 아이, 씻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고요. 내일 간단하게 광저우 시내를 조금 돌아다니다가 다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그 방금 채널, 유튜브 채널을 이제 검색하려고 뭐 좀 물어보려고 했어요. 유튜버에 뭐 좀 보려고 했는데 유튜버가 중국에서는 안 되나 봐요. 연결이 안 돼, 연결이. 그리고 내일 아침에 다시 여행을 시작됩니다. 고맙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라면 좀 먹으려고요. 햇반인데 이거 안 데웠어요. 전자레인지가 없는데 햇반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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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져. 어, 어, 아니다. 흠. 흠. 오! 깻잎도 갖고 왔어요. 밥, 밥에다가 어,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햇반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 음, 음, 깻잎이 조금, 음. 아, excuse me. Hello. Take out. 예, excuse me, my luggage. 안녕하십니까, 달봉 Traveler입니다. 아, 일단 밖에는 나왔는데, 중국 밖에 나왔는데, 아, 여기가 공항 근처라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국 시내를 한번 돌아 들어가고 싶은데, 아, 어저께 한번 눈탱이 한번 맞아갖고 별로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호텔 주변으로 한번 돌아다닐까 하는데 뭘 먹을지 몰라가서 솔직히 중국에서 돈을 쓰기가 싫습니다. 왜냐면은 어제부터 눈탱이를 맞아갖고, 아, 이제 중국에서 돈 쓰기 싫어. 광저우 날씨가 오늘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더워. 우리나라 한여름 날씨, 기온이 한 삼십삼 도, 삼십사 도 한여름 날씨입니다. 음, 혹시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중국 유심을 끼웠는데, 아, 전화 통화가 안 돼요. 그리고 또 카카오톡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네.
아, 아이고 <laughs> 힘들다. 야, 이거 이번 여행 좀 빡세겠는데요. 한번 더 돌아다녀 보고 거리 풍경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 콜라 하나 사 먹겠습니다. 콜라. 어, 방금 위챗페이로 한번 사봤는데요. 되네. 위챗페이가 됩니다. 위챗페이로 한번 진짜 처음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이, 겁나게 시끄러워요, 진짜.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좀 제발 좀. 아이, 진짜. 아, 여기는 진짜 뭐 다 빵빵해, 다 빵빵. 아우, 시끄러워, 진짜. 씨. 광저우가 아니라 이집트이기 때문에 별, 광저우에 별 미련이 없어요. 그냥 조금만 돌아다니다가 그냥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광저우 제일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모든 의문점이 다 풀렸어요. 어저께 제가 밤에 중국 유심칩을 교체를 했잖아요. 근데 중국 유심칩을 교체하자마자 통, 그 간단한 인터넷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만 간단하게 되고 통신과 구글 맵 지도 검색, 카톡도 안 되고 다 안 돼요. 다 막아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 나가서 어딜 가, 가려고 해도 구글이 작동을 안 하니까 뭐 맛집을 찾아가든지 뭘 어디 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공항으로 오게 된 이유가 이겁니다. 모르니까 되는 게 하나도 없네. 미리 알고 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중국 오시는 분들은 중국에서 유심을 갈아 끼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중국 유심을 갈아 끼는 순간 전화 통화도 안 돼요. 구글도 안 되고 카톡도 안 되고 한마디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냥 쓰던 유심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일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이집트 카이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